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앞서가는 IonQ, 무너지는 초전도체 진영이라는 부제를 한번 붙여봤는데요. 진정한 양자 옥석 가리기가 이제 시작되고 있다는 큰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IonQ 핵심 기술 업데이트 사항이 있었어요. 제가 좀 업데이트가 늦긴 했는데 삼월 오일에 아이온큐가 양자 컴퓨팅, 양자 네트워킹을 위한 빠른 양자 게이트 개발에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했다. 뭔가 속도가 빨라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참고로 이온트랩 기술 아이온큐가 쓰고 있는데 연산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으로 많이 비판을 받았어요. 그래서 고속 혼합종 양자 논리 게이트 개발, 그러니까 여러 원소를 같이 쓸 수 있는 계산의 기본이 되는 게이트를 개발했다는 건데, 확장성, 정확도 모두 좋아지면서 양자 네트워킹뿐만 아니라 양자 컴퓨터 여러 개를 합치는 분산 양자 컴퓨팅에도 쓸 수 있다. 좋은 기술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호주 국립대학교랑 연합을 해서 공동저술한 논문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종의 원자 사이에 두 큐비트 간의 이 게이트를 만들어서 속도를 획기적으로 증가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공학 기술 담당 딘 카스맨 전무가 양자 게이트의 속도가 매우 중요하다. 확장성에 있어서 더 빠르고 더 높은 정확도를 갖춘 이런 혼합종 양자 게이트를 개발하는 것이 앞으로 대규모 양자 네트워크 구축의 핵심이다. 대규모, 어, 아이온큐가 가고자 하는 뭐 국방기관을 넘어서 미국 전체의 양자 네트워크를 수주하겠다는 그런 큰 목표를 향해 가는 하나의 스텝을 달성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양자 논리 게이트를 메가헤르츠급 속도로 작동을 할 수 있게 됐다고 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기존의 이온트랩 방식보다 수백 배 더 빨라졌다. 그래서 바륨, 지금 최근에 쓰고 있는 거고 이트리뷴은 옛날에 쓴 원소인데 이거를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같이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원소는 이 큐비트의 정보 저장 시간, coherence time이라는 게 긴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메모리로 쓰고, 어, 광자와 상호작용이 잘 된 애들, 얘네들은 양자 네트워킹 최적화 관련돼서 뭐 얽힘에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양한 종을 적절하게 혼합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확장성이나 신뢰성이나 정확도가 좋아진다. 그래서 대규모, 그리고 이 모듈형으로 여러 양자 지점들을 연결할 수 있는 양자 네트워크 구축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참고로 이온 트랩의 기존 속도가 수십에서 수백 마이크로초 속도로 굉장히 느리다라는 평가를 받았고요. 초전도체 방식이 훨씬 빠른 십에서 백 나노초 정도, 기존 이온 트랩보다 천 배 정도 더 연산 속도가 빨랐는데, 문제는 coherence time, 정보 유지 시간이 짧기 때문에 오류가 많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었죠. 그래서 아이온큐는 뭘 했는가? 이온 트랩 기술의 연산 속도를 메가헤르츠급으로 올린 거죠. 백 나노초까지 올린 겁니다. 그래서 초전도체 방식에 근접하는 속도를 올렸는데, 이온 트랩은 기존의 coherence time이 길기 때문에 오류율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정확도도 좋은데 속도까지 올려서 혁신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느리다는 단점을 해결해서 대규모 양자 네트워크, 분산 양자 컴퓨팅을 구현 가능해진다. 그래서 기존 이온트랩이 한 번 연산하는데 백 마이크로초가 걸렸고요. 아이온큐가 이걸 향상시켜서 지금 백 나노초까지 올렸다. 근데 초전도체가 지금 백 나노초에서 십 나노초 수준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근접한 속도로 올라올 수 있다는, 아직은 논문 수준이기 때문에 상업화에는 시간이 걸리겠죠. 어쨌거나 그런 전환점을 가져올 수 있다는 획기적인 연구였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지금 양자 컴퓨팅 이 확장성뿐만 아니라 양자 네트워킹까지 같이 노리면서 양쪽에 다 쓸 수 있는 이런 연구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기술적으로 문제없이 잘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IonQ 실적 발표에서 변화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놓쳤던 게 있어요. 이건 이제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물어보셨어요. 앞으로 IonQ bookings 수주 금액 발표 안 하나요? 라고 여쭤봤는데 제가 처음에는 어, 아닐걸요? 라고 대답을 드렸는데 찾아보니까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이십오 년 전체 연매출을 칠천오백만에서 구천오백만 달러로 보고 있고 일 분기는 매출이 칠팔백만 달러 수준으로 조금 낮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했죠. 근데 회사의 영업 조직이 초기 단계에 있어서 판매가 실제 매출로 전환되는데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기존에는 예약, bookings라는 이런 수주를 도입해서 썼는데 이제는 매출이 구억 달러가 아니고 아홉 자리 수준까지 뭐 일억 불 이상까지 오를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수주를 쓰지 않고 네, 매출 자체를 쓰겠다. 그래서 뭐 이 bookings가 안 좋아져서 폐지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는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매출로 보여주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참고로 IonQ 실적을 보면요, 일 분기가 통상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이 일 분기 실적 낮을 것으로 보이니까 팔겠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그건 이제 한 가지 놓치고 계시는 거죠. IonQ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실적이 통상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이게 그동안은 성장해왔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 아이온큐가 칠에서 팔백만 정도를 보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삼, 사 분기가 천이백만 내외가 나왔기 때문에 어, 올해 일 분기가 굉장히 부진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제가 이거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정부 회계 연도와 예산 집행 주기에 관련이 있습니다. IonQ 같은 경우는 비투지, 정부에서 나오는 매출이 굉장히 크죠. 거의 대부분일 것으로 보이는데 미국 정부의 회계 연도가 시월 일일에 시작해서 다음해 구월 삼십일일에 끝나기 때문에 보통 연말에 삼, 사 분기에 남은 예산을 다 소진하기 때문에 이때 대규모 계약들이 많이 체결이 된다고 하고요. 계약 및 승인 프로세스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통 실제 돈이 지급되는 삼, 사 분기 쪽에 이 회계연도 후반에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계연도 말에는 예산을 다 소진하려고 계약을 적극적으로 체결하기 때문에 보통 일 분기 제일 부진하고 이 분기도 부진하고 상반기가 안 좋고요. 삼, 사 분기로 갈수록 더 좋아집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도 보이죠. 일 분기 때 작년 일 분기 때 칠백육십만 달러였는데 이 분기 때 천백사십만, 삼 분기 때 천이백사십만, 사 분기 때 천백칠십만으로 네, 뒤로 갈수록 좀 더 좋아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올해 일 분기는 뭐 실적이 이런 비투지 중심 기업의 계절성이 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다. 그거는 뭐 어느 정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하반기로 갈수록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위에는 실제 매출이고 밑에는 월가 예상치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지금 이십오 년 사 분기까지인데 보시면 네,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칠백만 정도 했죠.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도 한 칠백오십만 정도를 월가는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입니다. 이 분기 때 천칠백만 달러, 삼 분기 때 이천육백만, 사 분기 때 삼천오백만으로 네, 분기 실적이 일 분기부터 사 분기 갈수록 쭉쭉쭉 늘어나는 거를 월가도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 분기 매출이 부진할 거라는 거는 어느 정도 다 감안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월가 쪽에서도. 자, 그리고 IonQ 실적을 이제 연간으로 보면요. 일단은 월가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흑자 전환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피에스 영 위로 올라가야 흑자인데 뭐 아이온큐도 얘기했듯이 한 이천삼십 년은 돼야 흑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월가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다만 매출이 급진적으로 늘어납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사천삼백만 불 했는데 이게 이십삼 년 대비 거의 두 배였죠. 이십오 년 월가 예상은 팔천오백만, 이게 구십칠 퍼센트 증가고요. 이십육 년은 일억 칠천만, 백일 퍼센트 증가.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백구십만, 이억 구천만 달러, 한 칠십 퍼센트 늘어나고 이천이십팔 년에는 오억 불. 그래서 굉장한 성장률, 매출 성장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다만 흑자 전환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그래서 이거를 리게티랑 잠깐 비교를 해보면, 자, 리게티 같은 경우도 네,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네, 흑자 전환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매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사 년에 한 천백만 불 정도 했는데 이십오 년에 천사백만, 이십육 년에 삼천삼백만, 이십칠 년에 오천만, 이천이십팔 년에 일억 불. 네, 그래서 매출이 늘긴 하는데 속도가 굉장히 늦죠. 지금 리게티가 일억 불을 이천이십팔 년에 연매출로 달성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IonQ 같은 경우는 일억 불을 이미 네, 이십육 년에 달성을 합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 이 년 정도, 이 년 이상이죠. 아이온큐는 이십육 년에 일억 칠천만 불 달성이니까. 그래서 뭐 못해도 아이온큐가 매출적인 면에서는 이 점 오 년 정도 앞서 있다는 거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투자를 한다면 매출이 빠르게 그리고 절대적인 규모가 크게 늘어나는 기업에 네, 이천이십팔 년에 아이온큐는 오억 불, 리게티는 일억 불, 다섯 배 차이가 나게 되죠. 이천이십팔 년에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 제가 리게티가 아닌 아이온큐에 투자하고 있다라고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초전도체 진영들끼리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 리게티 씨이오가 자기가 봤을 때는 양자 컴퓨터는 알앤디 단계고 본격적으로 돈 벌려면 사, 오 년 걸릴 거다라고 해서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 아마존 씨이오, 아마존 고위 경영진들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양자 컴퓨팅 돌파구는 과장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요라나 일 발표하면서 양자 컴퓨팅의 획기적인 발전이 이루었다, 몇 년 안 남았다라고 했는데 아마존은 굉장히 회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존의 양자기술 책임자가 씨이오한테 보냈던 메일을 비즈니스 인사이더라는 언론에서 수집을 했는데, 여기서 뭐라고 하냐, 마이크로소프트가 발표한 논문은 어, 실제로 성과를 입증한 게 아니라 새로운 거 할 수도 있어 라고 추측을 한 거일 뿐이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과거에 양자 컴퓨팅 관련된 논문을 네, 검증이 안 돼서 철회한 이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뢰도가 떨어진다. 거기에 획기적인 돌파구라는 말은 과장이다. 위상 큐비트는 아직도 진짜인지 아닌지 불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나치게 과장되었다는 평가가 뭐 경쟁사뿐만 아니라 대학에서도 나오고 있다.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 만들기 위한 수준에 비하면 아직까지 미미한 발전이고 과장이다. 의미 있는 규모에 도달하지 못했다. 동료 심사도 거치지 못했다. 거기에 이 마요라나 페르미온이라는 이 마요라나 영점 모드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조차 증명이 안 됐는데, 이거를 지금 입증한 게 아니라 어, 이런 실험을 할 수도 있다라는 소개하는 목적이라고 적혀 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가 너무 과장돼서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어쨌거나 우리 잘하고 있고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 몇 년 안에 나온다라고 했고요. 아마존은 십 년, 이십 년 더 걸릴 거다. 이렇게 둘이서도 대립을 하고 있다는 건데, 어쨌거나 아마존은 십 년, 이십 년 걸리더라도 지금부터 우리가 투자 연구해야 된다라고 했고, 우리가 얻어갈 교훈은 여기 있습니다. 옥스퍼드 아이오닉스 씨이오는 뭐라고 했냐? 최근 양자 컴퓨팅 관련 발표가 많아지는 것은 좋은 신호다. 업계가 양자 컴퓨팅의 가치와 필요성을 인식하고 이거를 기술적 로드맵에 포함시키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자들한테는 좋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보고 뭐 패닉할 필요가 없고, 아, 오히려 좋다. 더 알려주고 더 관심이 많아지니까. 다만 누가 앞서고 있는지 제대로 파악해보자. 그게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 거죠. 또 엔비디아, 어, 젠슨황 사태로 아이온큐 주가를 사십 퍼센트 떨궜던 적도 있는데, 엔비디아 지티씨가 열립니다. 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열리고, 어, 에이아이 그뿐만 아니라 이제 최첨단 기술들, 이제 고성능 컴퓨팅 이런 얘기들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산호세에서 열리게 되고요. 재밌는 거는 양자 컴퓨팅, 우리가 어디 있고 어디로 향하는가 패널 토론을 하는데 토론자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젠슨 황이 나오고요. 디웨이브 씨이오, QuEra 컴퓨팅 씨이오, 아톰 컴퓨팅, 마이크로소프트, 파스칼, 인플렉션, 사이퀀텀, 아이온큐의 피터 채프맨, Quantinuum 씨이오, 에이더블유에스, 리게티, 앨리스 앤 밥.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양자 컴퓨터 기업이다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기업들의 수장들, 거기에 젠슨 황까지 모여서 네, 두 시간 동안 한국 시간으로 삼월 이십일일 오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패널 토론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어, 재밌을 것으로 보여요. 과연 젠슨 황이 이 사람들한테 뭐라고 할지, 본인이 오래 걸릴 거다라고 해서 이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어, 이를 갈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할지 궁금한데 어쨌거나 요 정도 규모로 전체 양자 컴퓨팅 커뮤니티 리더들을 모아서 좌담회를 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양자 컴퓨팅 기술이 어디고 미래는 어디인가 이 얘기를 할 건데, 재밌는 거는 여기 보면은 지금 회의적인 사람들 많죠. 젠슨 황이나 리게티 씨이오나 네, 에이더블유에스. 근데 뭐 아이온큐나 마이크로소프트는 금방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어떻게 또 주가가 반응을 할지 또 지켜보는 것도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온큐가 또 하나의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는데 아리엘 브라운스테인, 이 사람은 이 제품 어플리케이션 쪽 전무예요. 근데 엔시스, 컴퓨터로 보조를 받는 시뮬레이션 전문 소프트웨어 회사죠. 여기 씨티오랑 같이 뭔가를 진행을 하는데요. 어, 계산 물리학의 양자 컴퓨팅과 머신러닝을 융합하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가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요. 뭐 특정 이런 방정식을 가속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피디이라는 방정식인데 이게 기후 예측, 공기역학, 주식시장 예측, 물리 시뮬레이션에 쓰인다고 하는데 그거를 양자 컴퓨팅으로 어떻게 머신러닝을 강화할 수 있는가, 엔시스와 이제 협력을 한 두 분기 정도 전에 발표를 했는데 어떤 얘기들이 나오는지 또 볼 필요가 있어요. 엔시스는 또 이 컴퓨터 시뮬레이션 쪽에서 거의 선도주자죠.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했던 얘기들 정리를 해보면 아이온큐는 여전히 잘하고 있습니다. 연매출 두 배씩 성장시키고 기술적 진전도 나오고 있고 인재 유치도 잘하고 있고, 매크로 노이즈, 관세, 경기 불안, 투자 심리 위축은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누가 앞서고 있는가. 양자가 지금 굉장히 화두가 됐는데 누가 앞서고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초전도체 진영은 지금 치고받고 하면서 서로 공격하기 시작했고, 리게티 씨이오는 우리는 상용화 아니고 알앤디야. 매출 내려면 사, 오 년 걸릴 거야. 이게 어쩌면 이 회사의 진실일 수도 있다. 업계 전체를 얘네가 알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상대방, 그것도 이런 경쟁 관계에 있는 회사의 최첨단 기술이 영업 기밀일 텐데 이거를 얘네가 어떻게 정확히 알겠어요. 그래서 아이온큐의 신임 니콜로 데마시 씨이오는 양자 하드웨어 또는 양자 네트워킹 하나만으로도 열 배, 백 배 성장할 수 있다라고 예견을 했고, 재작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성장한 이천이십사 년 연매출도 네, 굉장히 어, 좋은 결과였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거를 뭐 칠십사에서 백이십 퍼센트 더 증가시키겠다라고 네, 우린 돈으로 보여줄게 라고 얘기를 해줬고요. 공격적으로 지금 강소기업들 인수합병하고 있죠. 세 개째 여기 인재 유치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은 뭐냐, 초전도체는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뭐 우리 그동안 뭐 몇 년 안에 할게 했는데 결국엔 못한 거죠. 그래서 이제 슬슬 아, 우리 사실 알앤디 단계고 시간 더 걸려라고 하는 거고, 이온 트랩의 선도주자인 아이온큐는 항상 우리가 몇 년 안에 상업화할 거고 매출 내겠다. 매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진정한 양자 옥석 가리기가 이제 시작됐다는 겁니다. 불과 일, 이 년 전만 해도 초전도체가 우리 뭐 이온트랩 상관없어, 우리도 똑같이 몇 년 안에 상업화할 거라고 했는데 슬슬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초전도체 한에서는 그게 진짜일 수 있다. 하지만 아이온큐는 돈이 찍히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이온큐의 말을 어느 정도 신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삼월 십칠일에서 이십일일까지 어, 지금 최고 대장인 에이아이 대장인 엔비디아가 지티씨를 개최하는데 퀀텀 데이에서 이제 이 양자 리더들을 모아놓고 젠슨 황과 어떤 얘기를 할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현재 최신 발전과 미래 전망을 조명하면서 여기서 어떤 말이 나오느냐에 따라 또 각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도 어, 제가 체크를 해보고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온큐가 앞서가고 있다는 거 제가 지속적으로 증거를 보여드리고 있고, 주가는 아쉽게도 하락하고 있지만 저는 이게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초전도체 진영은 슬슬 우리 시간 더 필요해, 알앤디 단계였어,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얘기하던 진정한 양자 옥석 가리기가 이제야 제대로 드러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쯤 진짜 상용화가 돼서 큰 돈을 고객들이 벌게 해줄지는 모르지만 저는 머지않은 미래라고 보고요. 그게 아이온큐가 첫 실행을 하게 된다면 네, 주가는 지금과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쟁사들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오늘 저의 생각을 기반으로 이런 영상을 전달을 드렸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분석을 기반한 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의 근거가 될 수 없고 참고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